오늘의 주제, 돈 많은 스폰남과 별풍선 호구남. 스폰서 제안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? 방송인 맹승지 씨가 지난달 공개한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면 1회 만남에 5억 스폰을 약속한 외국계 재력가가 등장합니다. 그 돈으로 어려운 곳에 기부하시죠 라고 맹승지 씨는 일침합니다. 돈으로 감정의 헌신과 과정의 수고스러움을 덜어내려는 돈 많은 스폰남. 비슷한 맥락으로 돈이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자 BJ에게 전재산을 탕진한 별풍선 호구남. 애초에 남녀관계라는 게 썸을 타고 사귀고 교제하고 이런 과정이 있는데 정상적인 관계일 리가 없습니다. 스폰남, 호구남 둘 다! 스폰남은 돈이라도 많지, 호구남은 왜 호구를 당했지? 궁금하시죠? 여자 BJ에게 전재산 1억을 탕진했다는 최송수 씨를 어렵게 모셨습니다. 여자 BJ한테 왜 별풍선 쐈습니까? 사랑해서요. 예? 그녀의 뛰어난 몸매에 끌려서 쏜 거잖아요. 풍만한 몸매에 끌려서 쏜 거잖아요. 당신은 그에 상응하는 큰 키, 뛰어난 기럭지, 잘생긴 외모의 소유자가 아니잖아요. 그랬으면 주변에 여자가 많을 테고 돈으로 환심을 사려 하지 않았겠죠? 내 말 틀려요? 로맨스 스캠 당한 뭉크뭉크 하는 건가요? 대도서관의 유튜브의 신 재밌겠다. 씨발 말 돌리지 마시고요. 뭉크뭉은 돈이 많잖아요. 10억 쏴도 그 이상 돈이 있고. 최성수 씨, 한 달 수입이 얼마예요? 150만 원? 그런 거 왜 물어? 안녕히 계세요. 최송수 씨는 본인의 화를 주체를 못하고 자리를 떠났습니다. 호구남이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. 그들은 인터넷 플랫폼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하는 여캠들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다만 내가 비판하고자 하는 호구는 방금 인터뷰하신 최 씨처럼 능력 이상으로 후원을 해서 생활이 궁핍해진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. 캐시 카우? 최 씨카우는 아니잖아요. 부다뉴스 부다뉴스. 내 주변에도 비슷한 형이 하나 있는데 그 형은 월급이 160, 키도 160, 이등병 때 별사탕도 안 먹던 인간이 별풍선을 6천만 원 쐈어. 아니 어떻게? 대출 받고 팬티 대신 군용 팬티 입고 해물탕 대신 사리곰탕 먹고 리액션 했잖아. 지금 그게 중요해? 6천만 원 쐈어.
그랬더니 그 형한테 돌아온 게 뭔 줄 알아요?
그녀가 선물한 진라면 한 박스 택배 배송, 진심이 담긴 도시락 두 박스 배송. 이게 다예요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심지어 그녀는 생방 중에 선물했던 진라면을 먹뱃. 그 형이 받은 고통은 흡사 마취 안 된 포경수술? 기회비용을 고려하면 이해가 안 가죠. 그럼 그 다음은? 돈이 떨어진 그 형에게 그녀는 더 이상 관심을 주지 않았고 그렇게 사이버 로맨스는 끝이 납니다. 애초에 그녀는 그 형의 썸녀도 여사친도 아니었으니까. 외지주 강남 건물주가 생각나는 건 나만 그런가? 반면에 젊고 돈 많은 스폰남들은 호구남이 여자한테 돈을 쓸 때 자기한테 돈을 써요. 부모님한테 돈 받고 피부관리 받고 PT 받고 브라질리언 왁싱 받고 그 재력과 관리된 외모로 인싸가 됩니다. 아니다. 아니다. 인싸니까 인터넷 방송도 안 보고 댄싱클럽이나 사교클럽 가죠. 나이 많은 스폰남들은 아까 뉴스 기사처럼 연예인한테 DM 보내고 다니겠죠. 자기 전용 요트에서 고급 외제차에서. 인터넷 방송을 볼 이유도 여유도 없죠. 그러므로 인싸가 아니면서
돈에 여유 없는 호구남들이
대체로 여자 BJ들의 시청자겠죠. 그들은 제한된 총알로 그녀들의 마음을 얻을 수 없다는 좌절감에 환불할 거야, 투신할 거야, 스토킹할 거야, 언젠가 먹고 말 거야. 치토스야? 그로 인해 범죄도 야기되었으며 사회적 문제로 확산됩니다. 보다 못한 방통위가 유료 아이템 결제 관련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제동 걸었지만 별풍 대리결제 조불페이가 조스로 보입니까? 사실상 말뿐인 규제. 아프리카에서는 지금도 100만 개 클럽이니 200만 개 클럽이니 난리도 아닙니다. 별거 아니고 한 달 수익 1억, 2억 뭐 그런 거예요. 지금도 별풍선 호구남들은 만난 적도 없는 여자 방송인에게 큰 금액 쏟아붓고 돈 많은 스폰남들은 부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서는 정상적이고 아름다운 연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DM 좀 그만 보내시죠.
건강하세요.